폴리아노 아마렌가 그럴 거예요, 여기가. 폴트. 폴리아노 아마레. 폴리아노 아마레 왔습니다. 어우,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물 들어오는 데인 것 같은데? 해수욕 하는 데 아니야?
어, 여기잖아.
아, 저기구나.
여기 해수욕 못하고 있구만, 다들. 한다. 그래도 한다.
근데 생각보다 짧다.
생각보다 짧은데.
근데 여기 엄마 해봐야겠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아니, 사진에는 이게 물이 되게 길게 나오는데 짧다.
여기 내려가 볼까?
아, 여기 내려갈 수 있네.
어? 내려가 보자.
근데 난 위에가 더 예쁠 것 같은데?
위에가 더 이뻐.
아니, 내일 내려가 보고 오늘 굳이 이걸 내려가.
어. 여기 내려가는 데가 있네. 저기 가보자.
끝에 가보자. 석양 보러.
내일 햇빛 나면은 물 저거 엄청 이쁠 것 같은데?
물 색깔이지 뭐, 이거. 오, 물결이 파랗다.
레스토랑 끝내주네. 얘 어디 갔어? 안 오네.
잊어먹었어. 근데 여기서 수영해보고, 안 되면 저 밑으로 가서 수영하면 되니까. 여기 인스타그램 성지 같아. 아, 멋있다.
저 끝에를 가야 돼.
저 끝에 동굴 식당 거기 가야 되겠다. 동굴 식당 있어? 조심해요. 아, 저기 배 있다. 배가 있다.
이쪽으로 갈수록 잘 보이겠.
자, 와이파이 물어봤어?
있어요.
있어, 있어.
이야.
너의 사진을 왜 그래?
우와. 아찔하구만. 멋있네.
내일 이거 말고는
이 종소리. 이 사람이 이탈리아,
오라레 그 노래를 맞아.
유명한
제가 아줌마가 불러줬어. <laughs>
이 사람 그것도 아니야. 이탈리안도 아니야.
올리브 나무 딱 심고 말이야. 이거 하면 끝난 거. 바 만들고, 그래, 돈 쓰게끔 만드는 거지.
갑시다. 갑시다.
애들 이거 팔겠다고? 팔겠다고 지금? 야, 저거 팔겠다고 지금.
가격 보자.
이런 데는 비싸지.
15, 15, 12, 12. 거기보다는 그렇게 비싸진 않네.
가보자. 테라스 한번 가보자. 테라스. 아, 이쪽인가 봐. 아, 성당이 아주 깨끗하네.
가는 데마다.
밤에 여기 뭐 어마어마하네.
아직 여기 한번 가보고 싶어.
여기 beautiful한데? 이게 굉장히 맑은 날 하면은 멋있어.
Vengo a guardare chiquita. Se ve que anduvieron revisando.
검푸른 파도다. 지중해의 검푸른 파도네. Oh my. 하늘에는 너무 많은 제비떼가 막 놀고. 끝내준.
여기 테라스 안 보이려 우리 아이디어 좀 봐라. <laughs>
오, 여기 좋다. 여기서 먹을래? 이것도 another world네. 더 가까워.
저기서 춤춘다 애들.
아, 거기 가지마, 사진 찍는. 아, 여기가 사진 명소네. 이런 동네 맞네.
이쁘다.
오, 이쁘다. 근데 바 같아.
와인 동굴 같이 만들었네.
파스타.
다.
동굴이 유명하다니까. 동굴 같이. 여긴도 이렇게 넓은 데가 있었어. 야, oh my God.
야, 여기 햇빛 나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 진짜 예쁘겠네.
내일 배 시간이 예약돼 있는 거야?
무슨 배시가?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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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도시에서 도시로 가는 거야.
아니야.
Allora, una volta che te
뭐.
O sole mio re. O sole mio.
맞네. 오솔레미오.
오,
<laughs>
야, 여기 무슨 아니 5월달에 다 하면 휴가 오냐?
저기가 바쁜 것 같다.
아이고야, 난리다.
젊은 애들하고
아이고야.
할아버지, 할머니.
아, 여긴 또 특이하다. 리스토랑트인가? 야, 여기 왜 텅텅 비었냐?
이거 어떤 데는 텅텅 비어 있고.
저기 분위기 있지 않냐? 아니, 성당을 갖다 저렇게 만들어 놓은
예쁘다. 저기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올리브나무 아니야? 이거 올리브나무 같지 않아?
어, 올리브나무.
너무 예쁘네, 가로수가. 이렇게 세모나무.
그래. 그거 1불이었어.
근데 그거 은근히 맛있어.
그거 인도 거야.
그지?
그거 괜찮았어. 롯데야?
Alba, ¿te traspasó algo?
Bueno, me las va a pasar a archivos, pero bueno, inténtalo.
맞아.
예쁘다. 물이 바닥에 다 보이네?
어.
빛이 비치네.
야, 저쪽으로 가자. 와, 여기가 레스토랑이야.
어, 몰랐어?
Oh my god. 나 몰랐어. 야, 여기 가야 되겠다, 야. 근데 오늘 땡이다.
사람 많다, 야.
야, 이런 줄 몰랐네.
썰물 들어올 때 물 담을
무슨 레스토랑이야, 이게. 아니, 여기 너무 특혜준 거 아니야?
썰물이 있다고 여기? 동해안이잖아.
이 강이잖아, 강. 강일 것 같지 않아?
어, 강이야.
너무 이쁘다.
풀리아의 밤을 지나가고 있어.
아까 바다 이렇게 보였던 게 거긴가 보다.
어.
And not falling, remember you.
또 밤에 들어가 보자. 과연 이게 찍힐런지 모르겠다. 엄마는? <laughs> 야, 뿌리를 뽑고 가네. 와. 야, 진짜 대단하다. 풍선 같아. 아이디어들이 너무 좋아.
아니, 밤이 더 이쁜데?
Saturday인가 보다.
때려대다.
흔들려.
No, es que donde lo pongáis se escucha.
No, que mi departamento tiene 200 metros.
이런 데서 어떻게 먹어?
그거는 주방이지.
엄마 골메 샐러드 있네.
아, 이 깜깜하네.
그냥 그저 그러네. 나는 여기 이렇게 다 비춰놓을 줄 알아.
깜깜하네. 여기 있잖아. 우와, 여기 다 붙였어.
근데 얘네들 생각 잘못했다. 이게 좀 설치하면 엄청 예쁠 것 같은데.
응.
근데 요즘은 다 찍어. 뭐야?
엄마 여기 봐.
선인장? 뭐 선인장 뭐가 있어?
아니, 어떻게 선인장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놨어.
우와.
예쁘게 해놓을 수가 있어?
와, 선인장을 여기다 갖다 놨어? 누가 갖다 놓은 게
아, 근데 낮이 더 이쁠 것 같아.
아, 밤이 더 멋있다. 아니, 운치가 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아까 거기 막.
Sì, sì.
Buongiorno. 어렵지.
가깝네.
동굴 레스토랑이네.
저기가 저기야? 우리가 있던 데는 안 보이네.
그치? 저기 $100 갖고 와야 된다는 거야. 자기가 위험하다.
별로야.
근데 blue 그 window가 멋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